이천이십삼 년 한국 부자 순위 탑 텐. 포브스가 억만장자들의 실시간 재산을 집계하는 실시간 부자 순위를 기반으로 만들어졌으며 환율에 따라 재산 규모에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십 위 이서현. 십 위는 삼성복지재단 이사장과 리움 운영위원장 등을 역임하고 있으며 어머니 홍라희 여사를 많이 닮았습니다. 또한 자녀를 네 명이나 둔 다둥이 엄마로서 평균적인 삼 세대 재벌과는 다르며 신비로운 이미지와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재산은 약 사조 삼백억 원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구 위 이부진. 구 위를 차지한 이부진은 호텔신라 대표이사이자 삼성가의 딸로 천구백칠십 년 출생이며 한국 여성부호 오십 인 중 삼 위를 차지했고 아버지는 고 이건희, 어머니 홍라희, 오빠 이재용, 동생 이서현, 동생 고 이윤영 등 형제자매가 있습니다. 그녀의 재산은 약 사조 삼천구백억 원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팔 위 조정호. 팔 위는 조정호 회장이며 천구백오십팔 년도 출생이며 아버지는 한진그룹 조중훈 초대 회장으로 캘리포니아 대학교 경제학과를 졸업했습니다. 아버지에게 메리츠 금융지주를 물려받은 조정호 회장의 재산은 약 사조 사천억 원으로 개인의 재력만으론 한진가를 통틀어 압도적입니다. 칠 위 정몽구. 칠 위를 차지하며 글로벌 브랜드로 도약한 현대자동차그룹 명예회장으로 천구백삼십팔 년생이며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현대자동차 과장으로 시작하여 지금의 자리까지 오른 전설적인 인물입니다. 현재 재산은 오조 천육백억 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육 위 홍라희. 전 리움 관장이었으며 고 이건희 회장과 결혼한 사이로 삼성그룹 창업주인 이병철 회장님의 눈에 들어 며느리가 되었고 삼성미술관 리움 관장이 되어 한국을 비롯해 전세계 미술계에 큰 영향력을 끼친 인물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생이며 그녀의 재산은 약 육조 오천사백억 원이라고 합니다. 오 위 권혁빈. 오 위는 스마일게이트 창업주인 권혁빈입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출생으로 게임회사 대표로 대표적인 게임은 로스트아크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급작스러운 이혼 소식이 밝혀지면서 수조 원대 이혼 소송 중인 그의 재산은 약 육조 칠천칠백억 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사 위 김범수. 사 위는 김범수 카카오 의장입니다. 김범수 의장 역시 평범한 집안에서 태어나 삼성 데이터 시스템에 입사하여 개발직을 하고 여러 프로그램을 개발했으며 그중 하나가 카카오입니다. 그때 당시 아이폰이 출시되는 것을 보고 모바일 시대가 열릴 것이라 판단한 그의 선택은 감탄을 자아냅니다. 그의 재산은 약 칠조 구천이백억 원입니다. 삼 위 서정진.
자수성가의 아이콘이자 대우자동차 회장이 스카우트를 하여 샐러리맨에서 인생 역전을 한 인물이며 대우가 부도가 나면서 오피스텔 사무실을 얻어 바이오 산업이 앞으로 유망하다는 판단을 투자를 받아 지금의 셀트리온을 창업하게 됩니다. 그의 재산은 약 팔조 사천삼백억 원입니다. 이 위 김병주. 천구백육십삼 년 출생으로 해버퍼드 칼리지의 영문학을 전공하고 하버드대학교 경영대학원에서 엠비에이 과정을 마쳤습니다. 자산 규모가 이백오십육억 달러를 웃도는 국내 최대 사모펀드이자 동북아시아 최대 사모펀드 가운데 하나로 뽑히는 엠비케이 파트너스의 수장으로 인수합병 시장에서 미다스의 손으로 불리는 그의 재산은 약 구조 구천사백억 원입니다. 일 위 이재용. 한국 부자 순위 대망의 일 위는 바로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이 차지했습니다. 세계적인 글로벌 기업으로 자리매김한 삼성전자는 이건희 회장이 돌아가시고 제삼 대 회장 자리를 역임하였는데요. 유연하고 열린 소통을 위해 경영진과 임원까지 수평 호칭을 확대하는 정책을 펼치고 있으며 이재용 회장의 재산은 약 십조 구천사백억 원입니다.